일단 4강에 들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저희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또 말도 안 되는 경기를 해가지고 결국 승리를 얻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또 저희가 지금 경기를 많이 못 뛴 선수들이 있는데 너무 고생 많았고 정말 진짜 그 선수들 덕분에 저희가 4강 올릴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 안 그래도 지금 여기 이빨이 흔들려가지고 여기 전반에 맞았거든요. 여기 흔들리는데 지금 뭐 그래도 저희가 이겼으니까 뭐 이빨 하나쯤은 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때 일단 제가 노리고 있었긴 했는데 상대가 다행히 와가지고 또 그렇게 화려하게 그렇게 반칙을 해줘가지고 제가 넘어져 있었는데 또 아파가지고 나가 있었는데 그때 심판이 또 와가지고 VAR을 할 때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PK라고 생각 못하고 저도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이게 선에 딱 걸치는 거예요. 선 바로 뒤에 가지고 와 진짜 이거 PK인 거 아니야 했는데 또 강인이가 또 찬다 그래가지고 전 진짜 차는 것도 못 보고 눈 감고 진짜 기도하고 있었어요. 일단 정말 만감이 교차했죠. 제가 PK를 얻어내가지고 저희 동료가 또 골을 넣었고 제가 보탬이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. 뭐 제가 잘한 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정말 많이 뛰어줬고 그리고 못 뛴 선수들도 밖에 있는 코칭 스태프까지 정말 한 팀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4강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. 뭐 지금까지 진짜 재밌는 경기였다 이런 경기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다시 태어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한일전도 말도 안 되는데 이건 진짜 <laughs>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경기를 또 한다면은 저는 축구선수 못할 것 같아요. 다리에 힘 빠져가지고. 저희가 항상 늦은 시간에 경기를 하지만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경기를 봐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늦은 시간이지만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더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또 환호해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